아이티의 다양한 정보를 전하는 나이가 아닌 실력이 막내인 프로그래머 막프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좀 저렴한 맥북 에어를 구매할지 아니면 조금 무리해서라도 강력한 성능이라는 맥북 프로를 구매할지 고민하실 겁니다. 오늘 저는 조금 재미있는 테스트를 진행할 건데요. 컴퓨터를 구매하고 가장 많이 하는 것은 아마도 웹서핑일 것입니다. 이 웹서핑 성능을 직접 프로그램을 짜서 테스트할 겁니다. 이렇게 무식하면서도 단순한 측정은 아마도 세계 최초일지도 모르겠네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웹서핑 성능도 차이가 날까요? 아니면 그닥 차이를 보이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테스트 시작합니다. 각각 이십 번의 새로 고침을 통해 웹페이지 렌더링 속도를 측정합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는 포털인 네이버입니다. 큰 차이가 나진 않지만 놀랍게도 맥북 에어가 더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두 번째 테스트 페이지는 네이버 뉴스 메인입니다. 미세하게 맥북 프로가 좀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는 네이버 쇼핑 메인 화면입니다. 이번에도 프로가 미세한 우위를 보입니다. 네 번째는 네이버 지도입니다. 프로가 미세한 우위를 보이네요. 마지막은 유튜브 메인 화면입니다. 가장 느린 로딩을 보여주는데요. 프로가 미세한 우위를 보입니다. 결론을 내자면 오차범위 이내에 미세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본인이 주 사용할 목적이 웹서핑이라면은 무조건 주저없이 맥북에어 M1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응원의 메시지와 함께 좋아요, 구독, 알람, 좋구알 부탁드릴게요.